관세음보살. 마침 후 마음이 치유되는 거창 무애사입니다. 여러분들은 지금 해질녘 무애사를 보시고 계십니다. 지금 여기 타부에 지장보살님과 어, 또 부처님, 관세음보살님을 모시고 어, 초팔전에 모셔놨습니다. 음, 우리 차운 거사님께서 탑을 아름답게 조성을 잘 하셔서 부처님을 모셔봤는데요. 어, 상당히 이 도량을 웅호하시는 그런 느낌까지도 듭니다. 또 지금 산신각 올라가는 길 쪽으로 꽃잔디가 이렇게 상당히 피어 있고, 또 설구화라 그러죠. 설구화가 이렇게 상당히 많이 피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설구화가 피어 있고요. 예. 나무가 상당히 수형이 이쁘게 자랐습니다. 그리고 저 우울로는 산신각 쪽으로는 어, 백철죽하고 어, 좌철죽, 어, 홍산홍, 연산홍, 어, 그 다음에 공조팝 어, 나무들이 이렇게 빼곡이 어, 들어찼는데요. 이 모두가 우리 불자님들의 마음이 하나하나 모아져서 어, 삼, 사 년 전에 심었던 그 결과물입니다. 이렇게 아름답게 어, 상당히 아름답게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어, 해가 곧 질 것 같은데도 벌 소리가 유독 많이 들리네요. 이렇게 어, 또 여기서 바라보는 전경은 너무나 아름답고 저 앞에 보이는 저수지가 여기서 바로 보입니다. 저 앞에 있는 게 물필봉인데 여기서 기도를 하면 어, 학업성취, 또 어, 교육자, 임용고시, 또 행정고시, 사법고시 학생들이 많이 나옵니다. 불자 여러분, 한 번쯤 이곳 무애사에 오셔서 좋은 기운 받아가지고 좋은 기운으로 올 한 해를 행복한 한 해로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그려봅니다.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올라가면 이렇게 불도화와 공조팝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고, 그 안쪽으로는 산신님께서 저렇게 놔두셔갖고 바위에 모셔져 있습니다. 불자 여러분, 하여튼 오늘 저녁 좋은 하루 되시고 날마다 좋은 날 되십시오. 관세음보살.